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완전 제정신이 아닌 완전 맛이간 그런 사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봅시다. 제목. 여보, 나 넷째 임신했어. 아니 이거 왜 이래? 저번에 당신 묶었다고 했었잖아. 어? 묶어? 아니 내가 언제 묶었다 그랬냐? 그냥 묵이 좀 땡긴다고 그랬지. 원제, 넷째가 생겼는데요. 아씨, 저희 남편이 지금 개 어처구니 없는 짓거리를 해가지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싶어 글 급히 남겨요. 일단 저는 30대 중반이고 아이 3명을 키우고 있습니다. 전업이고요. 그러니까 지난날에 셋째를 낳고 난 이후 이제 아이는 그만 낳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 남편이랑 상의를 한 후에 합의를 봤어요. 그리고 이때 제가 루프 시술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남편이 에이, 그런 거는 여자 몸에 되게 안 좋아. 아니 그냥 내가 묶으면 되는 거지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라 이러면서 일단 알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며칠 뒤에 수술을 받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살펴봤는데 티가 별로 안 납니다. 어? 이거 뭐야? 원래 이런 거야? 상처도 별로 안 보이고 그냥 별로 티가 안 나네? 이랬더니 남편이 웃는 얼굴로 어? <laughs> 이거 원래 그래. 조금만 살짝 찢어가지고 수술하는 거라서 상처가 거의 안 보는 거지. 안 보여, 안 보여. 옛날에는 보였는데 지금은 안 보여. 세상 참 좋아졌지? 이래가지고 뭐 그런 건가 하고 넘어갔어요. 남편은 당시에 의료용 거즈를 붙이고 있었어요. 여하튼 그러고 있다가 저희 셋째가 돌 지나고 난 뒤에 이제 수술하고 남편 수술하고 이때 처음으로 관계를 했는데요. 저는 저희 남편이 묶었으니까 피임도 당연히 잘 됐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이게요 뭔가 이상한 거예요. 생리도 안 하고. 그래서 지난주에 혹시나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더니 두 줄이 나오는 거야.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때 다른 생각은 하나도 안 들었고 이거를 남편한테 말을 해야 하나? 혹시 이거 말했다가 괜히 나를 의심하는 건 아닌가? 이런 이상한 걱정부터 했다니까요. 아무 잘못도 안 하고 떳떳했는데도 말이죠. 그렇게 아침부터 하루 종일 혼자 끙끙 앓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날 저녁 남편한테 말을 했어요. 정말 조심스럽게. 자기야, 나 아무래도 임신한 것 같아. 당신 정관 그거 풀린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했더니 남편이 막 크게 웃으면서 아하! 정말? <laughs> 잘 됐네! 이러는 거예요. 정말이지 상상도 못한 반응에 순간 이게 뭘까 싶었지만 그래도 저는 그때 같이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진지하고 심각하게 아니 저번에 누가 그러던데 정관 수술해도 풀리긴 한다더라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풀리냐. 말도 안 돼. 그 의사 혹시 돌팔이 아니야? 야매지 야매. 이렇게 말을 했더니 에? 이 남자가요 막 낄낄거리면서 웃음을 못 참아요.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바닥을 나뒹굽니다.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니 보통 이런 상황이면 본인도 같이 황당해하거나 화를 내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는 그런 웃음도 아니고 막 대굴대굴대굴 굴러다니며 빵빵 터지는 거야. 그리고 이때부터는 저도 이상함을 넘어서 뭔가 수상했어요. 아니 이 아저씨가 왜 이러는 걸까? 미친 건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문득 어? 설마 싶어가지고 바로 물어봤죠. 지금 이 반응 뭐야? 왜 웃어? 이게 웃겨? 아니 잠깐만, 당신 혹시 수술 안 받은 거야? 그런 거야 뭐야? <laughs> 야, 나 그런 적 없는데? <laughs> 뭔 소리야? 전에 묶었다고 했잖아 분명. 어? 나는 묶었다고 아니고 목이 땡긴다라고 했었는데 당신이 말을 잘못 알아들었네 뭐. 깔깔깔깔. 아이씨, 뻥이야 뻥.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야, 그래도 소중한 생명이 우리한테 또 찾아왔잖아. 그냥 우리 운명이다 생각하고 낳아가지고 잘 키워보자고. 운명? 야, 이 그지 같은 인간아, 이게 운명이냐? 아이씨, 아 왜 자꾸 소리를 지르고 그래. 이건 운명이라니까. 이러면서 끝까지 실실 웃으며 사람 약을 올리는데 진짜 무슨 사이코패스 보는 줄 알았다니까요. 순간적으로 오만정이 다 떨어져가지고 나가라 소리쳤고요. 바로 그렇게 작은 방으로 내쫓은 뒤에 아이들 데리고 잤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밥 당연히 안 줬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니 그냥 본 척도 안 하니까 이제야 심각성을 느낀 건지 웃음기가 싹 빠진 얼굴과 목소리로 말을 해요. 근데 분위기만 그럴 뿐이지 그 내용은 그 전날과 다를 게 하나 없이 그냥 미친 소리만 해. 에이, 당신 아직도 화가 안 풀렸어? 아이 그래 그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근데 너무 그러지 마라. 지금이야 뭐 화가 나겠지만 두고 봐. 나중에 너 나한테 고마워할 날 온다. 꼭 온다. 이러는데 이 순간 대답하기 싫었거든요. 근데 또 꼭지가 도는 거야. 미친 거야? 고맙긴 뭐가 고마운 건데. 장난해? 장난 아니야. 너 나중에 나와보면 알게 될 거라니까.
이러더니 그냥 출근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주일 동안 냉전 상태인데요. 아직도 화가 안 풀립니다. 아니 점점 더 거지 같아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인간한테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 암만 그래도 차마 뱃속에 있는 아이를 지울 순 없고 진짜 제 마음 같아선 딱이라도 한 대 올려치고 싶은데 아니 그렇게 해도 분이 안 풀릴 것 같아요. 그때 당일 실실 쪼개던 그 미운 얼굴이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사람 돌아버리겠는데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저희 남편이 예전부터 자식 욕심이 되게 많았고 결혼하기 전부터 자꾸 그 얘기를 했거든요. 많이 낳자고. 그래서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3명이면 충분하잖아. 안 그런가요? 아니 어떻게 아내인 나한테 이런 거짓말을 해대는 건지. 어? 저 지랄 이게 가능한 거야? 오만정이 다 떨어져요. 뒤에 더 있습니다. 댓글 1번. 와, 정말 미친놈이다. 이거는 아내를 씨바지로 여긴 거네. 한 인간으로서는 진짜 단 1도 존중을 안 하는 거죠. 사람을 기만하고 기망하고 속인 건데 아니 이거 고소 안 됩니까? 쓰니 이건 진짜 아니에요. 아이를 지우고 지금 당장 이혼해야 할 정도의 중요한 사안입니다. 이런 남자랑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죠? 아우 소름 끼쳐. 아내의 몸을 소모재, 자원으로 여기고 있어. 같은 인간으로 본다면 절대 저럴 순 없는 거죠. 2번. 이거 영국 같으면 강간죄로 바로 감옥행이에요. 쓴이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무시하고 님의 쓴이의 의사에 반하는 임신을 시킨 거니까 말이죠. 말 그대로 범죄자 마인드인데 이래도 같이 살 겁니까? 대댓 오바 좀 그만해라. 이게 어떻게 강간이냐. 장난해? 2번. 피임 합의를 분명히 했는데 고의로 피임을 안 했다. 이거 강간으로 보는 나라들 꽤 많이 있어요. 그냥 관계를 하고 싶다 아니다 이것만 따지는 게 아니라고. 상호 동의한 것이 어떤 관계냐 이 역시 중요하다 이거예요. 대됐으니 여기는 영국이 아니잖아요. 3번. 쓰니 미쳤어요? 영국이 아니잖아요. 이지랄. 3번. 와, 그냥 거짓말만 한 것도 아니고 거지도 붙이고 수술 받았다고 속인 거야? 진짜 사이코다. 대됐으니 저희 남편 사이코 아니에요. 평소엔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요. 물론 그래서 더 화가 나는 거지만. 2번. 이 여자 아까부터 진짜 이상하네. 되게 혼미해. 야, 너도 아까 사이코 보는 기분이라고 했잖아. 도대체 피임을 어디다 한 거요? 뇌세포에다 했나? 4번. 저 남자 진짜 정신병자 같아요. 소름 끼쳐. 내가 쓴이라면 바로 이혼했습니다.
네, 됐으니 말 조심하세요. 2번. 아이고 니니 농구단 축구단이나 만드세요. 5번. 내가 만약 쓴이라면 몰래 아이부터 치우고 계속 임신한 척 연기를 하면서 속이다가 제일 마지막에 <laughs> 사실 임신 아니야. 뻥이야 뻥. 이렇게 지가 했던 거랑 똑같이 해주고 앞으로 절대 두 번 다시는 관계 안 할 거야. 6번. 글 보니까 이건 뭐 아이도 낳고 이혼도 안 할 폼이네. 뭐 그럴 거면은 그렇다면 넷째를 낳는 대신에 출산 때까지 미루지 말고 바로 지금 당장 정관 수술을 해가지고 진료 확인서, 수술 확인서, 진료 세부 내역서, 수술 후 정자가 절대로 안 나온다는 의사 소견서를 가지고 오라고 하세요. 이거 안 하잖아? 그럼 써니는 앞으로 다섯째, 여섯째도 낳을 운명이니까. 네, 됐으니 남편이랑 차분하고 진지하게 대화를 해봐야겠어요. 대화는 개뿔. 그래, 너는 그러고 살 팔자였구만. 끌끌끌. 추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데요. 낙태는 절대로 못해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걸 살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생명은 꼭 지켜야 한다는 주의거든요. 물론 저의 이런 가치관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걸 노리고 이렇게 저를 속인 거겠지만 그래서 더 화가 나는 거야. 또 이 사람이 가정에서는 자상한 아빠고 좋은 남편이고 또 사회에서는 능력 있는 사업가예요. 돈 잘 벌거든요. 정말 여러모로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더 그런 거야. 저한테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게 더더욱 이해가 안 되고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차라리 솔직하게 아이를 더 낳고 싶다고 말을 했으면 저도 최소한 고민 정도는 했을 거라고요. 끝으로 댓글 보니까 이혼해라 이런 말들 되게 많은데요. 그렇게 하기엔 제가 저희 남편을 지금도 많이 사랑해요. 하지만 이번 일로 실망도 너무 컸고 그래서 예전처럼 남편을 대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댓글 1번. 어이구야, 다섯째 여섯째도 낳을 여자구만. 지 팔자 지가 저렇게 살겠다는데 뭐라 하겠어. 근데 요즘 세상에 형제가 그렇게 주렁주렁 많이 있으면 말이죠, 결혼하기 정말 힘들어요. 셋째까지 있다는 거 보고 아이고 했는데 넷째라니. 달달달달달. 2번. 지우지도 않는다. 이혼도 안 한다. 남편은 사랑한다. 아니 도대체 뭐 어쩌라고 글을 쓴 거야? 주작이야? 그게 아니면 남편이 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런 댓글을 기대한 건가? 답정너야? 3번. 아니 그래서 지금 쓴이는 도대체 뭘 어쩌고 싶다는 겁니까? 에? 대댓글. 어쩌긴요. 곧 다섯째 임신 당할 거라고 합니다. 끌끌끌.
4번. 네, 잘 알겠습니다. 계속 그러고 사세요. 아니, 이참에 통 크게 축구부 한번 만들어봐요. 폐경 때까지 연년생으로 쫙 가는 거지. 돈 많고 다정한 남편과 함께라면 자식 11명 정도야. 별거 없지. 아니, 거뜬하다 할 수 있다고? 5번. 푸앗! 추가 보니까 그냥 끼리끼리였구만. 끌끌끌끌. 대댓글. 진짜 추각을 보니까 답도 안 나온다. 끼리끼리고 제발 서로 두 손 꼭 잡고 출산율을 위해서 이 나라에 절대 방생하지 말고, 오케이? 그래, 참 고마워요. 5번. 자기 남편 미쳤다고 욕해달라 해가지고 욕을 해줬더니 갑자기 실드를 치네? 아니, 그래, 뭐 어쩌라는 거야, 여자? 뭐 <laughs> 그래, 뭐 행복해? 그럼 됐어요. 뭐 본인들이 행복하고 뭐 키울 능력 되고 돈 많다는데 뭐 어쩌겠어. 파이팅 해야지. 자랑하려고 쓴 건가? <laughs> 감사합니다.